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대전 서구는 2025 아트페어 아트스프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대전 서구는 가장동 복합커뮤니티센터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대전 서구는 2025년 서람이자치대학을 개강했습니다. 대전 서구는 민선 8기 3주년을 기념해 새벽거리 대청소에 동참했습니다. 대전 서구는 2025 아트페어 아트스프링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올해로 2회를 맞은 이번 아트페어에는 회화, 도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중인 청년 작가들을 비롯해 대전예고, 대덕대 웹툰과 등이 참여해 개성 넘치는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전시뿐 아니라 다채로운 문화 공연과 플리마켓, 푸드트럭도 운영돼 방문객들에게 풍성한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 서구는 가장동 복합커뮤니티센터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가장동 복합커뮤니티센터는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행정복지센터, 공연 및 전시장, 도서관, 주차장 등이 들어서며 주민의 다양한 행정 및 문화 수요를 반영해 설계되었습니다. 가장동 복합커뮤니티센터는 2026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 서구는 26일 2025년 서람이자치대학을 개강했습니다. 서람이자치대학은 총 10회로 상하반기 나눠서 운영되며 신청은 서구평생학습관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전 서구는 민선 8기 3주년을 기념해 새벽거리 대청소에 동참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에서는 취약지 청소에 특화된 진공 흡입형 개인청소장비 시연을 진행했으며 앞으로 구 전역에 단계적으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대전 서구는 이번 새벽 청소를 계기로 생활 폐기물 관리체계 개선, 청소 사각지대 순찰 강화, 주민 참여형 캠페인 확대 등 다양한 청결 시책을 지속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